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실버 뜨개실로 여름에 간편하게 들 수 있는 네트백을 떠보도록 할게요. 실은 청송 뜨개실에서 구매를 했고요. 한 벌이면 충분해요. 소재는 폴리 구십 퍼센트, 아크릴 십 퍼센트, 그리고 바늘은 이 호에서 사 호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사 호로 뜨겠습니다. 그리고 표시링도 필요하고요. 실 두께는 좀 얇은 걸로 일부러 골랐어요. 좀 하늘하늘한 느낌이 들게 하기 위해서 실은 얇은 걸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제일 먼저 바닥 모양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뜰 거고요. 두 번째로 몸통 뜨고 마지막으로 어깨끈 뜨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에 실 끼고 매듭 한 번을 지어줍니다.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할 건데 가로 길이를 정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네트백을 뜰 거라서 삼의 배수에서 플러스 일을 하시면 돼요. 저는 총 팔십팔 코를 뜰 거예요. 먼저 세 코 떴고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이런 식으로 사슬코를 총 팔십팔 코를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뜨기를 총 팔십팔 코를 다 떠줬어요. 여기서 가방을 좀 더 크게 뜨고 싶으시면 삼의 배수로 해서 플러스 일만 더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사슬뜨기를 더 떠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네 코, 하나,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 다시 여기가 첫 번째 코죠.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 단수링을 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째 코에 단수링을 걸어줬어요. 바닥뜨기 일 단 시작할 거고요. 여기서 다섯 개의 사슬뜨기를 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 다섯 개가 되냐면 세 개는 기둥코 사슬코고요. 두 개는 옆으로 가는 사슬코예요. 그런 다음에 표시링, 네 번째에 표시링 걸어줬잖아요. 그 코에 한길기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실 한번 걸어서 사슬이 하나, 두 개 있는데 위에 사슬 한 개만 걸어서 이렇게 위에 사슬 하나만 걸어서, 사슬이 이렇게 있으면 위에 사슬 하나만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두 개 뜨고, 사슬 뜰 때 너무 헐겁게 뜨지 마세요. 이렇게 또 실 한번 걸어서 밑에도 한 코, 두 코, 한 코, 사슬 한 코, 두 코, 세 번째 사슬코에 사슬 두 개가 있잖아요. 체인이 위에 한 가닥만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뜨다 보면 이렇게 딸려 올라가는데 이렇게 당기면 다시 내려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사슬 하나, 두 개까지 떠주시고요. 이제 같은 방법으로 쭉 떠나가면 되거든요. 실 한번 걸고 다시 하나, 두 개, 세 개, 하나, 둘, 세 번째 사슬 이렇게 체인 두 개 있는데 위에만 걸어서 한 가닥만 걸어서 한길긴뜨기 이렇게 떠주시고 또 사슬 두 개, 다음에 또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세 번째 코에 실 한번 걸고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떠주세요. 마지막 세 코 남았습니다. 하나, 둘, 세 코 남았고 이게 끝에 이렇게 매듭 지어지는 거는 처음에 매듭진 부분이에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사슬 두 개 뜨고 마지막 사슬코에 한길긴뜨기를 뜨면 바닥뜨기 일 단을 다 떠준 거예요. 좀 꼬였는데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쭉쭉 떠나가시면 돼요. 이 단 떠볼게요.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까지 떠주세요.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실 걸고 한길긴뜨기 자리에 그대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되고, 이번에는 두 가닥 사슬 다 걸어서 한길긴뜨기 떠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반복, 사슬 두 개 뜨고 한길긴뜨기 이렇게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사슬 두 개 뜨고 실 걸어서 한길긴뜨기 자리에 한길긴뜨기 똑같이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세요. 이제 마지막 이 단, 바닥뜨기 이 단 마지막 구간 남았어요. 사슬 두 개 떠주고 여기서 한 코, 두 코, 세 코 자리 사슬 하나, 둘, 세 개, 한 코, 두 코, 세 코 자리에 두 가닥 걸어서 이렇게 두 가닥 걸어서 한길뜨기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뜨기 이 단을 다 떠줬고요. 실이 얇아서 좀 꼬여요. 삼 단 떠볼게요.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뜨고 뒤돌아서 한길뜨기 자리에 한길뜨기 떠주시면 돼요. 여기 사슬 두 개 있죠? 여기 두 가닥에 걸어서 떠주시면 돼요. 사슬 두 개 뜨고 또 한길뜨기 자리에 바늘 넣고 한길뜨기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삼 단도 떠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는 방법을 다 알았으니까 이런 방법으로 총 십 단까지 떠주시면 돼요. 지금 삼 단째 뜨고, 떴고 총 십 단까지 떠서 올게요. 바닥뜨기 총 십 단까지 떠줬습니다. 바닥 크기 한번 재볼게요. 가로 이십구 센티미터, 세로 팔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몸통을 뜨기 전에 가로 길이의 중심 부분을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줄 거예요. 여기서 열다섯 번째, 그러니까 총 여기가 스물아홉 개거든요. 칸, 칸이. 그러니까 양쪽에서 열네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번째 중심에다가 표시링을 걸어주세요. 이건 왜 거냐면 나중에 어깨끈 뜰 때 중심이 어딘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바닥에다가 이렇게 중심 표시를 해주세요. 그 다음 이제 몸통을 뜨겠습니다. 가로는 똑같이 그냥 십일 단 뜨듯이 똑같이 뜨시면 돼요. 모서리 부분에서 조금 달라지거든요. 일단은 몸통 부분 일 단 뜰게요.
사슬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뜨시고 뒤로 돌아서 같은 방법으로 쭉 떠주시면 돼요. 가로는 실 걸어서 한길뜨기 떠주시면 돼요. 사슬 두 개 걸고 다시 한길뜨기. 이런 방법으로 여기 모서리 전까지 떠올게요. 모서리 전까지 쭉 떠줬어요. 그다음에 모서리 부분 떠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코, 두 코 사슬 지나서 세 번째 코에 한길뜨기 두 가닥 걸어서 한길뜨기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그 다음에 세로 부분 뜰게요. 여기서부터 한길뜨기 떠주면 됩니다. 실 한번 걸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쭉쭉 떠시, 떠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떠주세요. 사슬코 하나, 두 칸 지나서 세 번째 코에다가, 그리고 여기 한 가닥 걸지 말고 두 가닥으로 걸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길뜨기 모서리 부분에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여기 건너뛰고 여기다가 꼬리실은 나중에 저기 따로 숨겨줄게요. 돗바늘로 이용해서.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여기 가로 세로까지 해서 떠갖고 올게요. 네, 마지막까지 뜨셨으면 일 단 마무리 할게요. 사슬 코 하나, 둘, 세 번째 모서리 부분에 빼뜨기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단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 단 뜰게요. 이 단 시작 부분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같은 방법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뜨고 같은 방법으로 한길뜨기.
이런 식으로 이 단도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해서 이 단 마무리하고, 이런 방법으로 총 삼십 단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네, 단 올리기 전에 꼬리실 먼저 정리할게요. 돗바늘에 실을 끼워주시고요. 뜨개 사이사이로 안 보이게 넣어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숨겨주셨으면 꼬리실은 바싹 짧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단부터 해서 삼십 단까지 올려서 몸판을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삼십 단까지 올려서 떠줬고요. 여기 중심 부분 표시링은 위로 이렇게 옮겨줄게요. 지금 아래에 있던 중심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그대로 올려요. 그래서 중심 표시를 위에다가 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쭉 올려서 위에 중심에다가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 손잡이를 뜰 건데요. 중심에서 여섯 칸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자리에다가 표시링을 또 걸어주세요. 중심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칸에 표시링 걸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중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칸에 표시링 걸어주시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표시링 걸어주시면 됩니다. 삼 단계로 마지막 이제 어깨끈 부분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시작은 사슬뜨기 다섯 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어디까지 뜨냐면 표시링 여기 전까지 뜨셔야 돼요. 똑같은 방법으로 표시링 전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표시링 전까지 떠줬으면은 이번에는 이제 사슬뜨기를 할 거예요. 사슬뜨기를 해서 어깨끈을 만들어 줄 건데요. 사슬뜨기 총 개수는 삼의 배수에서 마이너스 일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길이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총 백삼십일 개를 뜰 거예요. 먼저 하나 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백삼십일 개를 다 떠줬으면 이제 반대편 표시링 걸어준 여기 이쪽에 한길뜨기에 한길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 두 개 뜨고 또 같은 방법으로 표시링 전까지 떠주시면 돼요. 이런 방법으로 어디까지 뜨냐면 또 여기까지, 여기까지 떠갖고 올게요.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떠줬고, 이번에는 다시 어깨끈 사슬뜨기 할 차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십일 개, 백삼십일 개까지 떠주시면 돼요. 사슬뜨기 다 떠줬으면 이제 반대편 표시링 바깥쪽 한길뜨기 자리에 한길뜨기 떠주시면 돼요. 사슬 두 개 뜨고 나머지는 또 반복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까지 반복해서 떠주세요. 마지막까지 떠줬고요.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할게요. 사슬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두 가닥 걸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어깨끈 부분 일 단을 떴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단을 뜨면 돼요. 이번에는 여기 중간에 지나가는 사슬이 두 개잖아요. 사슬 한 개씩 떠줄 거라서 처음에 시작할 때 사슬 다섯 개 떴지만 네 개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떠주시고 한 개 뜨기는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 하나만 뜨고 또 다시 한길뜨기. 사슬 하나 뜨고 한길뜨기. 왜 위에를 사슬 하나 줄였냐면 여기 위에 부분이 조금 벌어지는 것 같아서 사슬을 한 개씩 줄였어요. 다시 사슬 하나, 한길뜨기. 그 다음에 사슬뜨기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뜰 거예요. 여기 꺾어지는 부분이니까 여기까지만 사슬 하나씩 뜰 거예요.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두 가닥 걸어서 한길뜨기 떠주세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사슬을 한 개씩만 떴어요. 그 다음부터는 사슬 두 개 떠줄 거예요. 하나, 둘, 뜨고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두 줄 걸어서 한길뜨기. 사슬 두 개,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두 줄 걸어서 한길뜨기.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쭉 떠주시면 돼요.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이렇게, 이렇게 끝까지 떠주세요. 사슬 끝까지 꺾임선 전까지만 뜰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쭉 떠주세요. 어깨끈 여기서부터 해서 코 두 코 남겨놓고 사슬코 두 개, 두 개까지 남겨놓고 여기까지 떴어요. 여기는 이제 꺾어지는 부분이니까 앞전에 했던 것처럼 사슬 한 개만 뜰게요. 사슬 하나 뜨고 여기에다가 한 개 뜨기. 사슬 하나 뜨고 또 한 개 뜨기. 이렇게 반복해서 사슬 뜨기 전까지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여기까지 쭉 떠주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떠줬고요. 그 다음 또 뜰게요. 사슬 하나 뜨고 여기 마지막 끝에 한 개 길뜨기, 한 개 길뜨기 떠주고요. 여기 꺾여지는 부분이니까 사슬 하나만 뜨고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한 개 길뜨기 떠주세요. 여기까지 위에 사슬, 사슬 하나씩 해서 쭉 뜬 거고요. 그 다음에는 사슬 두 개씩 뜰게요. 하나, 둘. 원래대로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코에 한 개 길뜨기. 하나, 둘, 세 번째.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 전까지 사슬코 두 코 전까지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쭉 해서 여기 끝, 끝에 두 코 남겨놓고 여기까지 떠주시면 돼요. 네. 사슬 두 개까지 남겨두고 다 떠줬고요. 여기서부터는 이게 꺾여지는 부분이니까 여기 사슬 하나만 떠줄 거예요. 그리고 한 개 길뜨기 떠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사슬 하나만 뜨시고 같은 방법으로 또 떠주시면 됩니다. 사슬 하나 뜨고 한 개 길뜨기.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쭉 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떠주세요. 끝까지 뜨셨으면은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해서 마무리할게요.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 하나 걸어서 실은 어느 정도 늘어뜨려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남은 실은 아래에 꼬리실 감춰준 것처럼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돗바늘을 이용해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방 끝났어요.
너무 짧게 숨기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길게 숨겨주세요. 이게 은사가 이쁘긴 한데요. 얇, 얇은 거가 좀 이뻐요. 하늘하늘하늘거리고. 근데 이제 그 대신 이게 보시다시피 조금 살짝 까지, 까져요. 그게 조금 단점이고, 그 대신 예뻐요. 근데 아주 무거운 거는 넣으면은 많이 늘어질 것 같고요. 적당한 무게의 물건을 넣어서 갖고 다니면 예쁠 것 같아요. 적당히 숨겨주셨으면 남은 실은 잘라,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표시링도 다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트백 완성을 하였습니다. 가방 사이즈 재볼게요. 가로 길이는 삼십이 센티미터이고요. 세로 길이는 이게 가운데서 쟀을 때 때까지 하면 이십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끈 길이 재볼게요. 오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름에 들 수 있는 네트백 완성을 해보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